냄새 미쳤다. 대중교통은 안 되겠다. 기분 좋아요. 기분 좋아. <laughs> 음. 희주야, 아빠가 장 보러 갔다 너 사왔어? 너 그 박스랑 너무 잘 어울린다. 연프 중에 낮술이 제일 재밌어요. 왜? 루키야, 배고파? 음, 예쁘죠?
진짜.
음, 먹어봐요.
맛있다. 양파 넣길 잘했네.
맛있죠? 음, 약간 일본에서 팔 것 같은 음, 빵이 말랑말랑해.
편의점에서.
음, 그러게. 소금 올리브유밖에 안 넣었어.
어, 근데 뭔가 샐러드 향이 나.
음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따가 외출하려고 외출 준비를 좀 했어요. 남편은 점심도 안 먹고 지금 운동하러 가는데 벌써 네 시거든요. 언제 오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하고 내일만 지나면 팔 주가 끝나는 건데 저는 아무래도 입덧을 안 할 건가 봐요.
완전 초기 때 사 주, 오 주 이때는 진짜 어지럽고 엄청 힘들었는데 오히려 칠 주, 팔 주 이쯤 되니까 좀 점점 컨디션이 오히려 더 좋아지는 느낌? 근데 한 가지는 제가 정말 요리하는 거를 좋아했는데 요리를 못하겠어요. 약간 역해요. 같은 맥락으로 설거지도 못하겠어요. 그냥 하기 싫은 건 절대 아니고. 저희 엄마한테 물어봤었거든요. 엄마는 입덧을 했었냐고? 그랬더니 엄마는 입덧이 없었대요. 엄마도 조금 어지럽기만 하고 울렁거리는 것만 조금 있었는데 입덧은 안 했다고 하셨었거든요. 이게 진짜 딸은 엄마를 닮는다는 게 어느 정도 맞나? 초반에는 근데 오히려 울렁거리고 막 입덧처럼 좀 속이 안 좋고 그런 게 있, 있는 게 더 마음이 편했어요. 그러니까 호르몬 때문에 몸이 변화하는 거를 못 느끼게 되면 어, 혹시라도 뭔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? 약간 이런 걱정 때문에 오히려 좀 입덧하고 속이 막 울렁거리고 이런 게 조금 반가운 느낌.
그렇지. 나를 왜? 속 메스꺼워? 속이 메스껍구나. 어떡하지?
괜찮아.
괜찮아? 약간 멀리 봐, 여보. 하늘 봐. 떨어졌나?
그러게. 월드페리 도넛
그냥 가서
이거라도 먹을까?
맛있겠다, 도넛.
응? 이런 맛이구나.
맛있다. <laughs> 잘한다. 오,
음,
만족스러워?
어때?
어때?
음.
맛있게 먹어요.
맛은 있어.
짜다.
<laughs> 삼십 분 기다려서 나왔네.
엄청 짜다. 근데 뭔가 진짜
날씨 너무 좋다.
이 날씨에 밖에서 뭔가 생맥 먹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 말이야.
나마비루.
여보라도 혼자 마셔줘.
진짜?
기분 좋아요. 아침부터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. 어. 음. 와, 진짜 너무 맛있어요, 여보. 김치찌개 진짜 미쳤어. 어떻게 잘 만들지?
쌈이구나.
음. 와.
아, 맛있어?
어.
아, 나 뭐 안 들어가서 맛 없을까 봐 걱정도 다행이다.
뭐야? 밥의 찰기가 다른데요?
그래요?
음.
어, 다행이다.
어떻게 한 거야?
맛있게 먹어요.
음. 음. 맛있어.
하나 따라줄까?
여보, 나 출산하고 나면 써마지 해도 돼?
응, 응, 응.
어? 해도 돼?
아, 시끄럽게 울지 마. 야.
나 출산하면 써마지 할 거야.
아, 어, 여보 뭐라고요? 미안해.
출산하면 써마지 할 거야.
어, 너무 송아지?
어.
송아지는 아직 먹으면 안 돼. 송아지는 애기잖아. 아, 어, 아파.
야.
<laughs> 아파.
나빴어, 진짜. 나빴어!
어?
야.
야미. 근데 나도 솔직히 첫인상 옥순 아니에요.
누군데요?
여보요.
같이 은행 나가고 뭐 이런 게
제 첫인상입니다. 와, 그거 어떻게 외우신 거예요?
진짜.
음.
음. 도제식빵 처음 사 먹어보는데 맛있네. 음. 연유가 퐁당퐁당 징검다리로 있는데 그 강호동님 짤이 돌아다니더라고요. 이번 퐁당퐁당 연유가 너무 달다고 그 강호동님이 그 수박을 먹고 그 짤이 있는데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. 저희 남편이 보여줬는데. 그래서 수박을 시켰습니다. 제가 저 입덧 없는 것 같다 그랬잖아요. 근데 약간 먹덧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안 먹으면 너무 어지럽고 막 기운이 엄청 컨디션이 다운되고 머리가 막 지끈지끈 아프거든요. 그래서 안 먹어서 그런 건지 잠을 잘 못 자서 그런 건지 그래서 꼭 끼니 먹고 중간중간에 이런 걸 조금씩 먹어줘야 좀 살 것 같아요. 근데 또 많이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요. 음, 어렵네. 저는 제가 임신을 하면 바로 모성애가 생기고 바로 막 감격스럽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. 엄마로서의 그런 걸 느낀다기보단 제 몸에 없던 생명이 생기고 그거에 따라 제 몸이 지금 적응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 몸에 생긴 변화를 적응하기만 해도 너무 정신이 없는 상황이라서 아직 나한테 아이가 생겼다? 라는 게 크게 막 와닿거나 실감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병원 가서 초음파를 보면 얘를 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좀 막 눈물 날 것 같고 좀 이상하게 감동스럽긴 한데 잘 모르겠네. 이거 잘 먹을게요. 바깥 온도가 엄청 추운데 지금 몇 도야?
우리가 그 괜히 강호동 영상을 봐버려가지고.
<laughs> 이게 지금 이 종이를 뜯어서 나온 종이 쪼가리예요. 더러운 게 아니라.
수박 맛있다. 음. 어디 호텔 조식 뭐 먹으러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.
여기 두툼한 게 아까 전에 어머니 뭐라 그랬더라?
음.
<laughs> 진짜 맛있 맛깔지게 표현을.
도톰한 게.
오, 맛있어 보이, 진짜 맛있어 보였나 봐.
음. 음. 어때요? 식빵 따끈할 때 지금 처음 먹잖아. 맛있어?
완전 맛있어.
근데 이 식빵이 있잖아. 쿠팡에서 오는 빵이잖아요.
음.
근데 우리가 빵집에서 산 빵보다 천이백 원 더 비싸요.
아, 어디서 사는 빵, 빵보다?
빵이요?
<laughs> 어디서 파는 빵보다?
내가 그 이거 직전에 사왔던 식빵. 빵집에서 샀던 거.
빵집보다 천이백 원이 더 비싸, 얘가?
응. 둘 중에 뭐가 더 맛있어 근데?
네.
그래?
아니, 진짜 맛있어.
아, 귀여워 죽겠네. 공주님. 맞설 시작한다.
근데 그걸 저렇게 넘기네.
명대사, 명대사. 어, 떡 너무 맛있다. 이게 적당히 기름지면서 적당히 얇고, 어, 너무 달지도 너무 짜지도 않아.
음.
딱 좋아.
우리 전에 동네 거기 너무 짰잖아요, 사실.
맞아. 음. 아니, 애기들 찍을 거야.
음.
내가 하죠.
다섯 가족,
아, 맞네.
오가족. 왜 대신했어요? 아니.
맛있다. 어. 옛날엔 컵라면 이거 스티로폼인지 아닌지 그런 거 신경 일도 안 썼었는데, 그죠?
음. 우리 여보 라면 먹어서는 안 되는데. 밥만 먹으니까 그러네 좀.
라면만 먹는 게 아니야.
그러면 뭘 또 먹는데?
육개장이랑 김치 사발면은 이 면이 참 맛있어. 그 표정 뭐냐고요, 이거.
너무 예쁘다.
편의점 네 군데를 돌다 왔어?
아주 그냥
잘 먹을게요.
배민마트 <laughs>
배민마트 필요 없다. 춘현마트.
게임하러 가도 돼요?
다섯 시간, 다섯 시간. 아, 맛있겠다. 저게 그래픽이에요? 음! 맛있는데?
살기도
음.
음,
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면치기를 해보겠어.
먹을 체력도 없다는 게 이런 건가?
음, 천천히 먹어요.
기분 그렇게 좋아? 음, 좋아? 음. 맛있다. 맛있다. 얘기해보세요.
잘할 수 있을까?
신생아 뭐? 힘들다고 하는 사람들 뭐?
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.
<laughs> 이해 안 된다고요?
여보, 우리 서로 잘 서로가 힘든 걸 아니까 서로 도와줘가면서 서로 힘내봅시다.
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? 힘들다고 하는 사람들 하나도 이해 안 된다면서요.
여보, 근데 여기 앉았을 때 얘기한 거 있잖아. 나는 너무 잘할 것 같다. 체질일 것 같다고. 애기 걱정돼.
여보 왜 카메라 키니까 갑자기 딴 말이에요.
딴 말이라뇨. 뭐 말갈이 하세요, 진짜.